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백성들마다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할 그날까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을 한 가지 가르치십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도고 기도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놀라운 것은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신 직후 복을 받은 자의 사명을 알려주십니다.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목적이 정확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택하였다. 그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사함과 영생과 구원을 받은 자들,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받은 자들은 이제 완전한 은혜로 구원받은 너희들은 그 할 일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러한 아브라함이기에 하나님은 그에게 소드, 즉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그 비밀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겠다는 것이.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성경에서는 타락한 사회의 표본으로 언제나 소돔과 고모라를 말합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깊게 새기셔야 돼요. 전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가장 뚜렷한 심판이 언제 임할 것인가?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의 분명한 사인을 보여주신데 그중 하나가 소돔과 고모라화가 되는 것입니다. 유다서는 그러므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다른 육체라는 것은 결혼 안에 있는 남자와 여자의 아름다운 그러한 사랑의 연합이 아닌, 남자가 남자의 육체를 따라가고 여자가 여자의 육체를 따라가고 그리고 사람이 짐승의 육체를 따라가고, 다른 육체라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창조의 질서에서 벗어난 변태적인 연합을 추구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그것이 소돔과 고모라의 특징이. 또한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을 대항하여 교만이 하늘을 찔렀고 불신앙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이처럼 소돔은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받아들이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대항하는 세상 나라들을 상징합니다.
나아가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사회에서는 불의와 착취가 창궐하였고 이는 마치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노아의 때와 방불한 모습이 있습니다. 즉 권력 있는 자들, 돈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돈을 갖고 더 많은 권력을 차지하게 되는 그러한 구조가 되어 있는 것이 소돔과 고모라였어요. 또한 야고보 사도는 인간의 죄악은 때가 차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도록 되어 있어요. 왜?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비명과 한숨이 들리는 모든 사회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 하늘에서 모든 불의를 다 보고 계시고 모든 더러움을 다 듣고 계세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당장이라도 이 쓰레기 같은 세상을 불과 유황으로 쓸어버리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이러한 죄로 썩은 사회를 향하여 무슨 기대를 하시겠어요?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악한 소돔과 고모라로 내려가서 불과 유황으로 그 성읍을 심판하시려는 순간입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중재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과 대화를 나눕니다. 혹시 그곳에 의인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다 쓸어버리시는 것은 불공평한 것이 아닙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아브라함은 롯을 기억하였습니다. 사실 얼마나 간절한 기도이며 끈질긴 대답인지요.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똑같은 내용으로 여섯 번을 질문하며 부탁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기도를 기뻐하셨어요. 한 번도 화를 내지 않으시며 다 대답하여 주셨습니다. 이는 도고 기도에 대해 주께서 매우 기뻐하신다는 증거이며 우리는 도고 기도에 있어서는 반복하여 기도를 드려야 함을 분명히 하신 것이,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만일 그 성중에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아직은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합니다. 여러분, 이 도고 기도의 역사는 강합니다. 도고 기도는 강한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 이유는 도고 기도 자체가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이기에 기도의 근본 정신과 가장 잘 맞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진심으로 교회와 성도들과 나아가 가족과 주변의 불신자들을 위해 도고 기도를 드린 참된 신자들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신앙이 있는 척 위선을 행하지 않기 바랍니다. 그런 종교적인 위선의 행위는 영적으로 죽은 바리새인들이나 한 행위들이, 참 신앙은 교회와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얼마나 도고 기도하는지와 비례합니다. 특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도고 기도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한 믿음의 행위, 바울의 도고 기도를 들어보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분명한 것은 도고 기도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에 신앙 성숙과 비례한다는 사실이, 따라서 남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이 없고 전혀 남을 위하여 기도하고 싶은 욕망이 없다는 그는 이기적인 사람이요 하나님 나라와 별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기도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고 친구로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기도를 통하여 깊은 교제를 가져야 할 것이, 주께서 열 명의 의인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지 않겠다는 최종 답변을 하시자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를 위한 도고 기도를 멈추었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은 도고 기도의 과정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게 된 것이, 주의 뜻을 확인한 아브라함은 더 이상 기도를 드리지 않습니다. 이에 기도는 내 생각을 하나님께 강요하기 위한 것이 아니, 기도는 하나님의 생각과 관심을 알아내어 나의 생각과 관심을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내가 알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벗이라고 불릴 만큼 하나님과 친밀한 아브라함이었지만 여전히 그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 방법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아는 것이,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에 들어가기 위해 기도하기 바랍니다. 주께서 주의 비밀을 더 자세히 알려주실 것입니다. 주 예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하여지는 것이, 기도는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오직 나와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함이며 하나님을 더욱 알기 위함이, 즉 도구 기도와 우리의 기도는 주의 마음과 생각을 물을 수 있는 은혜의 수단인 것이, 이 아브라함과 같은 한 사람의 도고 기도가 교회를 살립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한 사람의 도고 기도가 영혼을 살립니다. 성령의 역사를 부르짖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이 흥왕하여지기를 위해 기도하기 바랍니다. 숨은 도고 기도자 한 명으로 인하여 얼마든지 교회가 부흥할 수 있어요. 이 부흥은 양적 부흥도 포함되겠지만 더 중요한 부흥은 성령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참된 부흥이. 특별히 기도 중에 가장 중요한 기도는 복음을 위한 기도입니다. 바울이 당부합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당부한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악한 사람들로부터 방해받지 않도록 우리를 건져달라고 기도하기를 부탁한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라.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힘 있는 교회마다 그 특징은 말씀 선포를 위한 기도가, 도고 기도가 풍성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러한 복음적인 교회는 말씀 선포에 거기서부터 성령의 역사가 흘러 넘치도록 되어 있어요. 목사의 말 실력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언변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영적인 일인 것이기 때문에 기도를 해주시는 데서 함께 동참하는 것이 복음의 사역이에요. 이와 같은 간절한 도고 기도에 의하여 교회가 복음으로 힘있게 일어나서 어둠과 세상과 죄와 마귀를 대항하여 승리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도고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그 도고 기도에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를 위하여 지금도 주님은 성령과 함께 우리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성령과 그리스도의 중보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도고 기도가 무효가 되지 않는 것이.